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르시시스트들이 하는 흔한 뻘짓 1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Happy Father's Day입니다. 여기 시드니에서는, 특히 호주에서는 오늘을 아버지의 날로 이렇게 기념하면서 서로서로 선물도 주고받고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고 아버지에 대해서 또 생각해보는 시간이고, 같이 아침을 먹든 점심을 먹든 저녁을 먹든 이렇게 가족이 명절처럼 지내는 날입니다. 여러분, 나르시시스트가 남자인 경우, 아버지인 경우 어떻게 죽기 전에 어떤 얘기를 남기고 가는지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 나르시시스트가 변할까요? 정말 변하기 힘듭니다. 성경의 바리새인과 같다 그랬잖아요. 이 사람들이 죽을 때 남기는 말은 뭘까요? I don't deserve it. I don't deserve this. 행복 앞에서 나 이렇게 받을 자격이 없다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죽기 전에 자기는 자기가 누군지 정말 몰랐다. 나는 내가 누군지 여전히 모른다. 이렇게 죽음을 맞이한 아버지들을 만난 사람들의 testimony를 들어봅니다. 이 사람들은 참 불쌍하기도 하지만 자업자득인 부분도 있고 하나님이 여러 가지 기회를 주셨지만 그 기회를 다 걷어차고 회개하지도 않고 아버지로에서 삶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자기의 뭐 어떤 다른 것들이 있어서 그걸 찾아가는 거는 이해할 수 있지만 부모로서 아버지로서 abuse 한 거에 대해서, 학대한 거에 대해서, 그리고 그렇게 mean하게 나쁘게 악하게 그렇게 군 거에 대해서는 정말 저도 이런 얘기들을 들어보면, testimony를 들어보면 용서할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죽으면서 나는 내가 누군지 잘 모르겠어 이렇게 하고 그렇게 일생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많는데 어떻게 보면 거기에 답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사람들의 어떤 내적 치료 이렇게 하는 사람들 보면요. 대부분의 어떤 일들을 한 사람들, 나쁜 행동을 하고 그걸 못 고친 사람들 왜 그러냐면요. 자기 인식이라는 걸 못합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모르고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 안에 있는 영적이고 심리적인 그런 것들이 마인드에 있는 것들이 자기를 조종하고 자기를 결국은 죽음으로까지 영적이고 정신적인 죽음까지 그렇게 끌고 간다는 것을 인식 못하고 죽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들의 마지막이 과연 행복한 걸까요? 학대당하고 산 사람들은 어디에서 이것들을 보상받을 수 있을까요? 네, 그런 생각들이 드네요. 정신적인 보상, 마음의 보상, 무엇보다도 영적인 보상은 그건 하늘 아버지에게서밖에 받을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버지이십니까? 아버지로서 우리 자녀들에게 얼마나 큰 세상이고 얼마나 더 큰 세상을 보여줄 수 있는 정말 멋지고 위대한 존재라는 거, 그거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런 아버지가 되어주셨으면, 세상에 많은 아버지가 되어주셨으면, 그러한 기대와 그러한 바램으로 이 영상을 올려봅니다. Happy Father's Day. 그리고 오늘 하루도 멋지게 살고 계시는 아버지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당신은 정말 멋진 남자이고 아버지고 남편입니다.